안녕하세요. 영천할매인데요. 오늘은요, 고추에 고추 모종이 이제 많이 자라서 말뚝도 박았고 줄도 쳤고, 오늘은요 진딧물 예방약하고 또 순, 옆순 따주기를 할게요. 이렇게 옆순을 밑에 걸 좀 따줘요. 이렇게 요 옆순을 따줘야 고추가 키가 클 수 있거든요. 옆순을 붙여 놓으니까 고추가 키가 별로 안 커요. 그래서 이렇게 옆순을 밑에 거를 이렇게 세 칸을 따줬습니다. 저는 이렇게 하고요. 요거는 이제 진딧물 약인데요. 요거 농약방 가면 팔거든요. 농약방 가서 고추에 주는 진딧물 약 달라고 하니까 이걸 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고추 가에다가 고추 포기 중심으로 이렇게 뿌려줍니다. 이렇게 이거 보이시죠? 약이 색깔도 이쁘네요. 아주 분홍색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추 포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뿌려주고요. 뺑 돌아가면서 여기도 이렇게 뿌려주고요. 이렇게 하고 이제 옆순은 밑에서 이렇게 세 칸을 따줬어요. 이렇게 밑에 순을 따버려야 고추가 키가 커요. 작년에는 이거를 안 따줘 그냥 놔뒀더니 고추가 키가 안 커요. 키가 안 크니까 고추가 아무래도 적게 달리겠죠. 키가 많이 크면은요, 고추도 위로 자꾸 가지가 뻗어 올라가니까 고추도 많이 달리고, 또 키가 크면은요 고추 따는 작업하기도 좋아요. 키가 작으니까 계속 밑에서 맴돌아야 되고, 이렇게 고추 키가 많이 크면은요 고추 딸 때도 서서 따면 되니까 작업하기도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약 뿌려주고요. 고추순은 이렇게 세 칸을 따줬습니다. 거기는 잘못 건드려서 네 칸이 따졌네. 자, 여기도 하나, 둘이, 세, 세 칸을 따주고요. 이렇게 약을 뿌려줍니다.
요 작업이 끝나면요, 이제 추가 비료를 줄 거예요. 이렇게 구멍 보이시죠? 고추 포기 사이에 이렇게 구멍을 뚫어 놨어요. 저기다가 이제 비료를 넣을 거예요. 같이 한꺼번에 하려니까 일이 너무 많아서 약 주는 거 먼저 하고, 약 주고 순 따는 거 먼저 하고, 이제 요 작업이 끝나면 추가 비료 주는 작업을 하려고 그래요. 고추에 이제 영양제를 좀 주려고 해요. 이게 뭐냐면요, 깻묵, 기름 짜고 난, 참기름 짜고 난 그 찌끼 있죠? 그 깻묵인데, 이걸 이제 어제 물에다 이렇게 담가 놨어요. 이거를 이제 고추에 줄 거예요. 이거를 고추에 주면은 고추가 아주 맛있어요. 이걸 고추에는 진짜 좋은 영양제예요. 고추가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어저께 담가 놨던 거를 담가서 물에 불려서 이걸 이제 고추에 주러 갑니다. 고추에 어떻게 주는지 제가 한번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블루베리에도 이걸 줬지만 또 고추에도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담았고요. 이제 밭고랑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음. 자, 자, 고추밭에 이제 고추밭을 나왔습니다. 이렇게 고추 포기 사이에 이렇게 구멍을 뚫어 놨거든요. 요걸 어저께 구멍을 다 뚫었는데, 여기 이제 아침에 이제 어, 진딧물 약을 이렇게 위에다, 요 분홍색 보이시죠? 분홍색 가루 요게 진딧물 약이거든요. 진딧물 약을 뿌려줬고, 엽순을 따주기로 했고, 엽순을 따야 이제 키가 잘 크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깻묵을 한번 넣어 볼게요. 여기도 분홍색 약이 보이시죠? 포기마다 지금 다 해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깻묵을 요 구멍에다가 이제 깻묵을 넣습니다. 깻묵 구멍을 어저께 미리 뚫어 놨거든요. 깻묵을 좀 넣고 요소비료를 한 숟가락 넣어줄게요. 요소비료를 넣어주는 거는 이렇게 첫 비료는 요소비료를 넣어주니까 고추가 키가 훨씬 많이 커요. 이렇게 해서 이제 위에 좀 흙으로 덮어주고요. 또 이쪽에도 구멍 보이시죠? 요 구멍에다 이제 이렇게 집어넣어주고, 이게 고추 몸에 닿으면 안 좋아요. 고추 몸에 닿으면 고추가 이게 너무 독해서 고추가 죽거든요. 그러니까 고추 몸에 닿지 않게 고추 포기 사이에 음, 이렇게 집어넣고 또 여기다 요소비료를 한 숟가락 넣어줄게요. 처음, 처음 주는 고추 심은 지 지금 이십 일 됐는데 처음 주는 비료는 이렇게 요소비료를 주니까 고추가 키가 많이 커요. 고추 농사 지은 지 제가 지금 여기 와서 칠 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요. 해마다 이거 첫 비료는 요소를 줬거든요. 요소를 주니까 <clears throat> 키도 많이 크고 좋았는데, 아, 우리 남편이 또 고추는 요소 비료 주면 안 된다고, 복합만 줘야 된다고. 그래서 그냥 이 실험하기 싫어서 작년에는 요소 비료를 안 줬어요. 하도 그렇게 말을 하니까 작년에는 이제 요소 비료를 안 주고 복합만 줬거든요. 그랬더니 작년에 고추가 키가 영 안 컸어요. 키가 영 안 크니까 이제 자기도 보면 아니까 오 년간은 제가 없을 때 몰래 몰래 요소비료를 줬었고, 어, 요소비료 준다고 또 자꾸 말을 하니까 작년에는 이제 요소비료를 안 주고 그냥 복합만 줬거든요. 그랬더니 작년, 지난해는요, 고추가 키가 영 안 컸어요. 키가 영 안 커서 고추를 적게 땄어. 고추가 아무래도 키가 많이 커야 이게 가지도 많이 뽑고 고추도 많이 달리고 또 작업하기도 좋거든요. 그래서 첫 비료는 항상 이렇게 요소를 줍니다. 요소를 주고 또 다음번 줄 때는 고추 조금 더 크면 고추 막 달릴 때, 많이 달렸을 때 따기 전에 그때는 또 이제 복합을 줘요. 그렇게 하니까 고추가 키도 많이 크고 아주 많이 달리더라고요. 자, 오늘 이제 작업을 많이 했어요. 시원하게 엽순도 따줬고요. 고추 엽순을 다 따냈더니 고추들이 늘씬늘씬해 보이네요. 이렇게 엽순을 따주면 통풍도 잘 되고 고추 키 크는데도 도움이 돼요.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제 경험으로는 이렇게 하니까 아주 좋아요. 고추들이 아주 시원해 보이죠. 깝깝하게 달렸던 거 옆에 더덕더덕 붙었는 거 다 따줬어요. 그렇게 하면 이렇게 날씬하게 해놓은 위로 이제 막 쫙쫙 올라가면서 가지들이 막 쭉쭉 뻗어나가겠죠. 고추 추비 주는 거, 또 영양 많은 깻묵 주는 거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 깻묵은 참기름 방앗간 가면 팔아요. 그걸 사다가 물에 불려서 이렇게 주면요, 고추 맛이 아주 좋아요. 고추가 맛도 있고 영양가도 있고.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